우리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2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하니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찬양 인도해 주신 우리 장로님 고맙습니다. 우리 장로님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찬양하는 시간에 마음껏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아침에 다들 좀 일찍 오셔서 이렇게 북적북적 움직이고 있다 보니까 아, 우리가 참 가족처럼 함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좀 뿌듯하더라고요. 자, 여러분, 우리 그림 하나를 보면서 설교를 시작하면 좋겠어요. 자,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아마 이 그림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림일 거예요. 여러분 보셔서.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 무엇이 보이시나요?
오리요.
네.
토끼랑
그렇죠. 아마 오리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토끼로 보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새.
새 정말 독특하네요. 자, 이 그림은 1892년에 독일의 한 잡지에 실린 그림인데 제목은 오리 토끼입니다. 흥미롭게도 오리라고 해도 틀리지 않고 토끼라고 해도 틀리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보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이 그림은 다르게 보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그림을 그린 사람조차도 애초에 그런 의도로 그렸어요. 토끼인 것 같기도 하고 오리인 것 같기도 하게 그렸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 그림을 제가 조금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 한번 보세요. 자, 이 그림은 어떠신가요?
토끼 같아요.
네, 이전보다는 좀 더 토끼처럼 분명하게 보이죠. 저 앞쪽에 분홍색 잎을 이렇게 칠했고 또 이 뒤쪽에는 분홍색으로 귀를 표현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이전보다는 훨씬 더 토끼에 가깝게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다른 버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아까 토끼의 귀처럼 보이던 부분에 노란색을 칠해서 오리의 부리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오리로 본 사람이 자신의 시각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해본 거예요. 자, 원래 그림은 오리 같기도 하고 토끼 같기도 한 좀 애매모호한 그런 그림이었었죠. 어쩌면 오리도 토끼도 아닌 특별한 형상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누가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보입니다. 토끼로 보는 사람은 그림에 자신의 생각을 투영해서 토끼로 만들고, 오리로 보는 사람은 또 자신의 관점으로 그림을 바꿔서 오리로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와 관련해서 오스트리아 출신의 영국 철학자인 루드비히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사람은 그의 책 철학적 탐구라는 책에서 사람이 무언가를 인식할 때, 어떤 것을 보고 이해하고 인식할 때 무엇을 보느냐보다 어떻게 보느냐, 그러니까 관점이 그 사람의 이해의 방식을 결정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공사장을 지나가면서 같은 소리를 듣더라도 음악가에게는 모든 소리가 음계와 리듬으로 들려서 아, 저것도 공사장에서 들리는 음악 같구나 라고 들을 수 있겠지만, 기계를 다루는 기술자에게는 기계가 어떠어떠한 기계가 특별한 특정한 어떤 작업을 하고 있는 소리로 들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것을 보거나 듣더라도 누구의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인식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또 다른 사진을 하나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꽃은 오이꽃입니다. 사람의 눈은 기본적으로 빨강색, 파랑색, 초록색 이렇게 빛의 삼원색과 그 세 빛의 색깔의 조합만을 볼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의 눈에는 이 오이꽃이 밝은 노란색의 예쁜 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흥미롭게도 곤충, 특별히 벌은 사람보다 훨씬 더 다양한 스펙트럼의 빛을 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같은 오이꽃을 바라보더라도 그들은 우리처럼 노란색의 예쁜 꽃으로 인식하지 않고요. 어떻게 보냐 하면 이렇게 본다고 해요. 이 그림은 꿀벌, 벌의 시각으로 본 오이꽃을 표현한 이미지예요. 그러니까 벌이 볼 수 있는 빛의 여러 가지 스펙트럼을 오이꽃에 비추어서 거기에 반사되는 색깔로 이 꽃을, 오이꽃을 사진으로 찍은 사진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꼭 여기 꽃에 보면 붉은 빛의 길과 양옆으로 그 길을 비춰주는 작은 빛의 점들이 아마 마치 비행기 활주로를 비추고 있는 조명처럼 보이지 않나 생각해요.
우리는 이 오이꽃을 보면서 예쁜 노란색, 샛노란색의 꽃으로 보지만 벌은 오이꽃을 볼 때 안착해야 할 목표 지점으로 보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인식하고 있는지, 어떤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지를 한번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라는 말은 이 종려나무 가지를 뜻하는 말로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왼쪽에 있는 나무가 종려나무고 그 나무의 이파리를, 그 가지를 뜯어서 이렇게 흔드는 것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이 저 종려나무 가지, 종려나무 이파리를 이렇게 흔들면서 환영했던 거예요. 이 사건을 기념하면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날을 가리켜서 우리가 종려주일이다, 종려나무 가지로 예수님을 환영했던 날이다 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예수님은 오늘부터 금요일까지, 즉 고난주간 일주일 동안 예루살렘 성 안에 머무시면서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예를 들면 성전을 깨끗하게 하시는 일이라든지, 또 제자들의 발을 친히 손수시켜 주시고 마지막 만찬을 함께 나누신 일이라든지, 또 자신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하신 일이라든지, 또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제자들에게 주시고 자신이 바로 길과 진리와 생명과 참 포도나무다라는 말로 자신을 설명하시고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시겠다라는 약속도 하셨어요. 자, 그리고 로마 군사들에게 잡히시기 전날 밤에는 자신의 바람을 포기하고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르겠다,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기도를 드리기도 하셨습니다. 예배 후에 고난주간 은혜 알기, 저 뒤에 아마 여러분들에게 제가 나눠드릴 텐데 이 고난주간 은혜 알기를 꼭 오늘 하나씩 가져가셔서 일주일 동안 하루에 하나씩, 한 장씩 살펴보고 하면서 우리 주님과 함께 고난주간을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들어오시기 전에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리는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내가 바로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가르쳐 주셨고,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 것이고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구원의 길을 제시하셨어요. 이 사건을 계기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데, 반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종교 지도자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이 모여있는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어요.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예수님은 걸어가셨다는 거죠. 마치 나를 잡아서 죽이라 라고 온몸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듯이 죽음을 향해 뚜벅뚜벅 스스로 걸어 들어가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나 이런 상황의 긴장감을 전혀 알지 못했던 예루살렘의 대부분의 사람들, 그 성에 모여있던, 명절을 지키기 위해 모여있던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성에 입성하신다, 성으로 들어오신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성문 앞으로 다 달려나갔습니다. 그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했고 입을 모아서 이렇게 외쳤어요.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에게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왕에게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든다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돌아오는 왕이나 장군을 환영할 때 또는 전쟁에 나가는 이들의 승리를 기원할 때 흔드는 것이 바로 종려나무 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의 승리를 상징하는 도구가 바로 종려나무 가지 이파리였던 거죠. 그렇게 사람들은 저마다 자신의 생각과 기대, 바람을 담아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이분이, 이 선생님이 예루살렘 성에 이제 들어오셨으니 무언가 우리를 위한 승리를 가져다 주시겠구나라고 하는 기대를 잔뜩 품고 있었던 거죠. 그들의 눈에 비친 예수님은 전쟁을 이끌고 승리를 이룰 영웅, 자유를 가져다 줄 메시아였던 거예요. 당시 유대 나라는 로마 제국의 식민지였죠. 마치 우리 민족이 1910년부터 45년까지 약 35년간 일제강점기를 겪었던 것처럼 유대 백성들 역시 외세의 지배 아래에서 고통과 억눌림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로마를 단숨에 물리치고 나라를 되찾아줄 영웅적인 독립운동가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런 지도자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어쩌면 지극히 당연한 바람일지 모르지요. 하지만 예수님이 생각하던 구원과 구원자의 모습, 또 유대의 백성들이 기대했던 구원과 구원자의 모습은 큰 차이가 있었던 거예요. 마치 우리가 앞서 보았던 오리토끼 그림처럼 또는 오이꽃을 바라보는 사람의 시선과 꿀벌의 시선이 다른 것처럼 같은 대상을 보더라도 누구의 시선으로 보느냐, 어떤 생각과 바람을 가지고 대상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인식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을 때 타고 들어오신 나귀예요. 자, 여러분, 옛날 왕이나 장군들은 이동할 때 어떤 동물을 타고 이동했었습니까? 그죠? 말을 탔었죠. 특별히 전쟁에 나가거나 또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개선장군은 크고 건강한, 우리가 흔히 준마라고 하죠. 준마를 타고 다녔을 거예요. 사람들 모두 예수님을 그런 지도자로 생각을 하고 있을 테니 아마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타고 있는 어린 나귀, 나귀의 새끼를 타고 있는 것은 굉장히 어울리지 않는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예수님도 크고 건강한 준마를 타고 승리의 장군으로, 승리를 위한 개선 장군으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것을 기대했을 거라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뭘 타고 오셨다고 했죠? 어린 나귀, 그렇죠. 새끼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왜 그랬습니까? 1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이 새끼 나귀를 찾아내시고는 그 위에 앉으셨다. 성경에 적혀 있는 대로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딸 시온아. 보라, 너의 임금님이 오신다. 어린 나귀 위에 앉으셔서. 이 말씀은 구약시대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다라고 해요. 그러면 우리가 스가랴 9장 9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크게 기뻐해라, 딸 시온아. 소리 질러라, 딸 예루살렘아. 보라, 너의 임금이 너에게로 오실 것이다. 그는 공의로운 분이시고 구원받아 승리하신 분이시다. 그는 겸손하여 나귀를 타신다. 순 나귀 곧 나귀 새끼를 타신다. 아멘. 하나님이 보내시는 구원자가 오실 때 어린 나귀를 타실 것이다. 공의롭고 승리하신 그분은 겸손하시기 때문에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구약시대 스가랴 선지자의 말대로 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약속하여 오시던 그 구원자가 확실하게 맞다라고 하는 증거이고, 하나님의 말씀, 구원을 이루기 위해 오신 구원자이시다, 메시아이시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 중에 하나인 거예요. 자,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의기양양해서 돌아오는 장군, 왕, 영웅, 지도자 이런 모습을 기대하고 있었겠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오신 겸손한 분, 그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고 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도 수많은 교회들과 성도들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믿음이면 충분하다. 예수님 한 분만으로도 충분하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그 교회들이, 그 성도들이 실제로 무엇을 하는지, 그 말 뒤에 무슨 말을 덧붙이고 있는지를 보면 진정 그들이 바라는 바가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믿음으로 기도해서 부자 되자. 예수님 한 분만 붙들고 있으면 세상에서 잘 살 수 있고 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우리 주님은 왜 예루살렘 성에 오셨다고 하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계획을 세웠다라고 하는 것을 미처 알지 못해서 예수님이 실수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게 될 것을 명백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이미 몇 차례에 걸쳐 제자들에게도 예고를 하셨던 터죠. 한 군데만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누가복음 9장 22절 말씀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인자가 반드시 고난을 많이 겪어야 합니다. 원로들과 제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한테서 쓸모없다고 버림받아야 합니다. 죽임당해야 합니다. 그러나 3일째 날에는 일으킴받아 살아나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알고 계셨어요. 또 자신은 반드시 고난을 겪게 될 것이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버림을 받아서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죽임당한 예수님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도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선택하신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들에게 새 생명을 주기 위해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성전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성전으로 이렇게 설명하시고 3일 만에 다시 세우시겠다라고 하셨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이미 부활까지 알고 계셨던 겁니다. 자, 그런데 신비로운 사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전혀 알지를 못했대요. 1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이런 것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이 처음에는 알지 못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셨을 때 그때야 그들이 기억해냈다. 이런 것들이 예수님을 두고 적혀 있는 것이며 사람들이 이런 일들을 예수님께 실행했다는 것을 말이다. 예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의 말씀처럼 겸손한 모습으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 일에 대해서 제자들이 전혀 알지 못했대요.
언제까지요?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전까지요. 또 예수님이 어떤 일을 당하셨는지를 제자들은 알지 못했답니다. 언제까지요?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전까지요. 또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했던 여러 가지 일들, 심지어 예수님을 죽이는 그런 일들까지 제자들은 이전에는 알지 못했대요. 언제까지요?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전까지요. 말 안 하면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말을 안 해서 몰랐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전부터 미리 예고하셨고 가르쳐 주셨지만 제자들은 마치 오리 토끼 그림을 보면서 다 토끼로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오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셨기 때문에 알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언제까지 몰랐을까요? 영광을 받으시기 전까지요. 자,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때가 언제일까 생각해 보면 성경을 가만히 떠올려 보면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는 다시 오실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큰 영광으로 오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방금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12장 16절에서는 제자들이 기억해냈다. 그때의 제자들이 기억해냈다라고 알게 되었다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아직 일어나지 않은, 아직 찾아오지 않은 예수님의 재림의 시간을 말하는 건 아니겠죠. 자, 그러면 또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일이 있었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아랫부분에 있는 12장 23절부터 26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예수님이 그들에게 답변하신다. 때가 왔습니다. 이제 인자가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대들에게 말합니다. 밀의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씨앗 자체만 남습니다. 그러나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자기 목숨을 대단하게 여기는 사람은 그 목숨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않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지킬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섬긴다면 나를 따라와야 합니다. 나 자신이 있는 곳 거기에 나를 섬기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아버지께서 그를 귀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설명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순간을 가리켜서 영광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셨고요. 요한이 우리에게 이것을 증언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얼마나 아이러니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보통 우리가 영광스럽다, 영광을 누리다, 영광을 돌린다 라고 하는 말들을 언제 사용합니까? 누군가에게 과분한 대우를 받거나 대접을 받았을 때, 또 큰 상을 받았을 때 영광이라는 말을 우리가 흔히 사용하죠.
그죠? 그런데 예수님은 영광과는 거리가 아주 멀게 느껴지는 죽음을 가리켜서 영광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우리는 인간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영광에 대한 생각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에 대한 생각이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만약 우리가 이렇게 우리들의 관점, 우리 사회에서 통용되는 생각, 우리들이 기대하는 바를 통해 예수님을 본다면 어떻게 될까? 크고 멋진 준마를 탄 전쟁 영웅과 겸손하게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 평화의 왕 예수님. 로마를 무력으로 무찌르고 나라를 독립시킬 영광의 지도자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영광을 받으신 평화의 왕 예수님. 제자들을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의 박수와 갈채를 받는 왕과 제자들마저 부인하고 배반했던 예수님의 모습. 언뜻 보았을 때는 오래 고민할 것도 없이 예수님의 모습이 초라하기 그지없어 보여요. 하지만 여러분, 온 우주의 주인이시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잠시 있다가 사라질 이 세상 나라의 자유와 인기를 넘어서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자유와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기쁨을 오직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어떤 일을 하셨는지, 어떤 말씀들을 가르치셨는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증언하는 이 성경의 관점을 따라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비록 우리가 잠시뿐인 세상에 발을 딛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서 현실을 무시할 수 없지만 영원한 나라의 삶과 기쁨, 만족을 맛보며 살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눈으로 보는 오이꽃은 아름다운 꽃이지만 벌의 눈에는 자신이 안착할 목적지로 보이는 것처럼 자신들의 기대를 가지고 바라보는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는 능력이 있고 사람들로부터 박수와 갈채를 받고 백성을 해방시켜줄 지도자로, 그래서 아름다운 꽃으로 보일지는 몰라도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 들어가야 할 목적지로 그 예수님을 보지 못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잘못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디 이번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말씀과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죽임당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의 주님이시고 이 세상에 영원한 평화와 생명과 사랑과 만족과 기쁨을 주기 위해 오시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굳게 믿게 되는 은혜를 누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은혜 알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자신을 죽일 계획을 가진 사람들이 있던 예루살렘 성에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가신 예수님을 바라보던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큰 차이를 보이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내 기대와 내 바람을 이루어줄 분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를 죄에서 영원토록 구원할 구원자로, 그리스도로, 성경이 증언하는 메시아로 바라보고 있는지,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말씀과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살펴볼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온전히 알게 하시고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볼 수 있는 진리와 믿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